백설아, 이리 나와봐. 애기들 좀 찍어보게. 야, 애들. 우리 백설이 흑곰이 자견들이, 아, 이거 많이 자라가지고, 뭐 여기도 기어 올라오고, 예. <laughs> 여기 지 엄마 누워있는데 여기도 여기 높이가, 예, 조금 되는데, 예, 십, 아, 이거 십오 센티미터에서 한 십이 센티미터 뭐 이 정도는 되는데, 이놈들이 뭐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올라와 있네 이제. <laughs> 블랙탄 수컷이 두 마리고, 흑구 암컷이 두 마리고, 흑구 수컷이 한 마리, 그리고 저 황구 수컷 하나. <laughs> 황구도 올라와. 예. 아이고, 이놈들도 이제 많이 자랐습니다. 아. 아이고, 너는 흑구, 흑구. 어, 이빨도 삐쭉 나왔네 이제. <laughs> 이빨도 삐쭉 나왔어. 음, 음. 너는 암컷 같고, 너는 수컷 같기도 한데 한번 보자. 수컷 같은데. 그러네, 수컷이네. 흑구 수컷이구나. 니가 보니까 수컷 같다. 음, 이놈이 흑구 수컷이네요. 한 마리 있는. <laughs> 에이그, 이놈은 암컷, 흑구 암컷, 흑구 암컷, 흑구 암컷. 아이고, 아이고, 이뻐라. 내려와. <laughs> 내려올 땐 굴러 떨어지고. 어이구, 잘 올라가네, 잘 올라가네, 잘 올라가네, 잘 올라가네. 에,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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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갔다. 아이고. 에헤. 옳지. 흑구 수컷 올라가봐. 옳지. 흑구 수컷, 흑구 수컷, 흑구 수컷, 흑구 수컷. 황구는 거 밑으로 들어갔어? <laughs> 저놈은 저 속으로 들어가 버렸네. 블랙탄은, 블랙탄이 얼굴 좀 보자. 블랙탄 수컷. 이놈도 블랙탄. 야야, 엄마 비켜봐. 백설이 좀 비켜봐. 애기들 좀, 이놈 블랙탄 수컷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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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블랙탄 수컷.
엄마도, 엄마 백설이가 또, 에이그, 아까 핥아대는 거야? 옳지. 너도 블랙턴 수컷. 아이고, 애들이 양 여기 좁은 데 다 그냥 엄마랑 같이. 에, 엄마 젖 먹는 거야, 그 틈에. 옳지. 그 틈에 엄마 젖 먹어. 옳지. 예. <laughs> 우리 백설이 흑곰이 자견들 아주 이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<laughs> 흑구 암컷 둘, 블랙턴 수컷 둘, 흑구 수컷 하나, 황구 수컷 하나, 여섯 마리가 아주 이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우리 이제 백설이는 지 맛있는 거 있으면 애들 안 주고 지가 그냥 먹느라고 그냥 엉엉거리면서 지금 밥 다 먹었지. 응? 새끼들한테 그러면 안 되지. 응? 예. 아, 우리 백설이는 아주 맛있, 맛있는 거 주면 아주 그냥 맨설이는 그냥 가만 놔두는데 꼭 뭐 맛있는 거에다 주면 이놈 아주 그냥 지 새끼들은 못 먹게 으릉으릉거리고 또 양 오면은 또 살짝 확 깨무는데 좀 더 크면 와요. 세게 깨물어 버립니다. 아주. 아유, 그래서 몇 번 물렸었는데 애들이 여기 상가에서 사람들이 막 맛있는 거 던져주면은 새끼들이 먹으려고 그러면 확 물어버려가지고. 음. 예, 우리 예, 백설이, 예, 백설이 자견, 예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-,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